날씨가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엄청 덥겠다.
맞아, 엄청 좋아.
여기는 보말죽이랑 칼국수로 유명한 해월정.
여기 벌레 있으니까
감사합니다. 맛있겠지? 등급도 안 껴서.
골고루 잘 저어서 드세요. 그래야 맛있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천천히 들어가세요. 안녕하세요. 인사하고. 안녕하세요. 근데
여기가 좋겠다.
어디?
여기.
그래? 바다 안 보이는 대로?
어, 근데 하수미가 안
저기 아기 의자도 있어.
아, 그런가?
응. 여기도 너무 귀엽지 않냐? 피크닉 컨셉?
여기가 있다.
아니 근데 애들이 앉기 힘들지 않을까?
다 먹고 찍는 거야?
응. <laughs> 너 먹는데 정신 팔려서.
너무 맛있었다.
하솜이 맛있어? 맛있어? 아이고 맛있어. 못 갈았지?
응.
좀이야.
아, 그거 핑크색 예쁘다.
어, 맛있겠다. 하선이 하원 이거 먹었었는데 기억 안 나지? 하원이 두 살 때, 어, 하솜이도 줄까요? 한 입 먹어봐, 하원아, 그래도. 소스 푹 찍어서.
후에서 먹어, 뜨거워.
안 돼.
누나가 소스 맛있다.
소금기 없나 여기? 입에 소금 녹아?
암. 많이 먹어.
어,
귀여워.
당근 먹기.
여기요.
네.
당근 먹을 수 있는 게 뭐?
와, 아, 동물원이다.
저기 뭐 있어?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얘 우리. 나는 안 만들래. 엄마 여기 미역국 있어, 미역국.
왜?
여기 있어.
하선아, 일로 와봐. 하원아, 선생님이 이제 순서대로 설명해 주실 거야.
여기 차 따라다니면 돼.
아직 세 시 전까지 할 거라 안에 동물들 뭐가 있나 눈으로 관람하고 계시면 돼요.
음. 이거 친칠라네. 우와.
안녕. 로이 안녕? 로이 안녕? 딱 은별아 애기 고슴도치.
여기는 대왕.
응, 여기는 애기, 여기는 큰 밤송이.
우와, 진짜 크다, 쟤네.
다리 앞다리가 있는 거 맞아?
앞다리 없어.
앞다리가 없어 진짜로?
뒷다리 진짜 길다.
앞다리가 있긴 있어?
어머.
고래 거북이.
모래거북이도 있어요?
아니, 흙, 육지 거북이 아니야? 육지에 사니까.
쟤네 뭐 하는 거야?
쪽에다가 손 갖다 대면 먹이 주는 줄 알고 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항상 입은 조심해주고, 우리 고슴도치 친구들은 눈이 잘 안 보이는 동물이라서 갑자기 확 만지면 놀래요. 우리 그래서 이렇게 엉덩이부터 살살 쓰다듬어 줘볼게요.
살살.
<laughs> 신났어 지금. 슈.
우와.
이제 막 웃기 시작하고.
아니, 너무 귀여워.
만져지지 않겠죠?
귀엽죠?
옳지, 잘 만지네요.
엉덩이부터 천천히 만져보세요. 약간 녹말 이쑤시개 같이.
얘도 만져볼까?
완전 귀여워.
자.
맞아, 맞아.
작은 아이가 수컷이고 큰 아이가 암컷이에요.
네.
하솜아 여기 만져봐 여기. 하솜아 여기. 여기.
아, 난 작은 게 먼저.
너무 예쁘지?
살짝 예민한 친구라 입 쪽으로 손이 가면은 물거나 뛰어내려요. 등하고 엉덩이만 쓰담쓰담 해볼게요. 먼저 해볼게요.